우리의 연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의 단장 역을 맡은 배우 정승민이라고 합니다. 우리의 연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라는 작품을 제가 처음 받았을 땐 어떤 뭐 청춘 드라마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대본을 보기 전까지. 과연 어떤 내용일까 그런 궁금증이 가장 많이 유발이 되는 그런 작품, 그런 이름, 제목이었던 것 같습니다. 단장으로서 좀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무게감이나
아, 왜 이러나 이 사람!
좀 연륜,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좀 자유분방함을 제 성격과 좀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일단 첫 외관부터 말씀을 드리면, 저도 이제 중학교, 이제 막 고등학교 넘어갈 무렵까지는 광주극장 같은 그런 오래된 극장들이 서울 그리고 뭐 시내 곳곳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 그 시절에 대한 좀 향수나 기억을 가지고 있다 보니 좀 낯설거나 어색한 느낌은 없었고요. 오히려 이런 극장, 역사가 있는 극장이 좀 오랫동안 보존이 되고 있다라는 좀 그러한 사실들이 좀 어찌 보면은 참 다행이다. 어, 지금 없어지고 자꾸 새로운 것들, 멋진 건물들만 올라가는데 이런 역사를 좀 잘 간직하면서 또 아직까지도 상영이 되고 활용이 되고 있다는 점이 좀 굉장히 어, 다행이다, 이런 좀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과연 나라면, 내가 단장이었다면, 내가 그 시대의 용두였다면, 독립운동이라는 그 이름 하에 과연 내가 몸을 이렇게 내맡길 수 있을 것인가. 음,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두려웠을 것 같아요. 예, 뭐 두려웠을 것 같고, 참여를 하더라도 정말 면죄 받을 수 있는 그 정도까지 어떤 현실적인 타협안을 찾지 않았을까. 그래서 오히려 독립운동을 하셨던 모든 분들, 눈에 보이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우리가 모르는 분들도 많잖아요. 그래서 전 그분들이 더욱더 대우를 받아야 하고, 후손들이라든지 정말 그분들의 좀 업적을 더 나라 차원이라든지 우리 국민들이 좀 더 존경을, 심을 보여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봐요. 정말 대단한 용기와 쉽게 할 수 없는 일들을 몸을 던져서 해내신 분들이니까 오히려 그런 분들에 대한 좀 업적이라든지 삶을 좀 우리 후손들이 좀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무등예술단 단장 박 단장입니다. 어, 저희의 연극 내용 그리고 우리 광주극장 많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궁금하시다면 직접 찾아오셔가지고 저희의 연극을, 저희의 삶을, 저희의 놀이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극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의 연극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!